이번 동아리탐방 시간에는 아름다운 선율을 만나러 갑니다. 관내 다양한 행사에 참석해서 아름다운 선율을 들려주는 단체가 있는데요. 이들은 바로 동두천 노인복지관 음사모 회원들입니다. 음사모는 음악을 사랑하는 모임이라고 하죠.
어떤 점이 가장 좋으세요?
음, 음악을 좋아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에, 음악을 배우고 같이 기타를 치고 이러면서 즐겁고 또 봉사활동 나가가지고 여러분들이 즐거워하는 표정이 좋아요.
음사모 회원들은 파워리더스 발대식 식전 공연과 어르신 문화제에 참석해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멋진 노래를 들려주셨는데요.
공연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어, 모두 어머니들은 굉장히 열심히 하셨거든요. 근데 아주 어, 공연장에 나오니까 더 화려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
그럼 어르신은 이 음사모로 활동하시게 된 계기가 특별하게 있으신가요?
네, 문화센터에서 기타를 배우는데 너무 어렵잖아, 클래식이라. 그랬더니 이제 우리 아시는 분이 복지관을 가래. 가서 그냥 그날 아무것도 안 가져왔는데 너무 뿅 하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래서 아주 그냥 뭐 홀딱 반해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사모 회원들은 멋진 공연을 위해 매주 금요일마다 연습을 하신다고 합니다. 적지 않은 연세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연습하시는 어르신들 힘드시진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는데요. 저희 선생님이 워낙 실력파세요. 그리고 아주 열정적이세요. 그리고 모든 것이 긍정적이시다 보니까 나이를 먹는 것은 조금 더딜 뿐이지 뭐든지 할 수 있다. 이 마음 가지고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지 않아요.
음악을 즐기시는 어르신들이라 흥이 넘치고 표정이 밝으신데요. 앞으로도 다양한 행사에서 멋진 공연도 보여주시고 건강한 노후 활동 영위하시기 바랍니다.